빰빠밤빠밤 손가락 손가락.
오십 일 축하해 우리 딸.
어. 오, 그럴 거야, 아빠. 라리가 드디어 눈을 떴어요. 라리라, 오늘 촬영해야지요, 공주님.
첫 번째 의상은 뭔가요?
베이지 톤의 귀여운 북유럽풍이에요.
네. 네. 신났다.
그래, 그래, 그래.
네, 밥 차왔어요, 모델님.
몰라요. <laughs> 아, 저는 찍지 마세요.
라율이 어머님 되시죠? 그러니까 촬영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들으셨나요?
네?
촬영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 좀 들으셨나요?
누구한테요?
진짜 못 받아준다. <laughs> 지금 입고 계신 이 베이지색 의상을 먼저 입고 촬영을 하시고 한번 갈아입고 두 번째 촬영 들어가실 거예요. 아셨죠?
네. 어, 그렇지.
<laughs>
새끼손가락 저렇게. 아기 드셨는데요?
많이 잡섰어.
아.
메이크업 받고 가실게요.
네. 아, 너무 애기 피부예요.
너무 애기 피부예요? 완전 애기 피부시다.
네. 아,
어. 오늘의 촬영장에 도착을 했고요. 이마가 조금 더 보이게 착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살짝 지금 올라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아, 뽑아야지요.
<laughs>
오, 됐어요.
오십 일 축하해 우리 딸.
아, 아, 예뻐.
우리 모델님 오늘 옷 갈아입고 이 차 촬영 또 가실게요.
네.
옷을 갈아입고 오셨어요. 네.
네.
<laughs> 황실의 고귀함과 순백색의 아름다움.
어.
네, 슛 들어가실게요. 한번 확 웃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아빠가 웃긴 표정.
헤헤헤헤. 온다 온다.
어.
우리 모델님 오늘 옷 갈아입고. 더 귀여운 옷이야. 토끼 공주님 옷이네. 자, 진짜 라율이 한 번을 안 운다. 고마워 우리 딸. 오십 일 축하해.
응. 응. 오. 그럴 거야, 아빠랑? 오. 오.
어.
어, 이모 아프대. 어, 이모 아프대.
음.
음.
분리수면 성공했고요. 오늘 육퇴 고생했어.
이거 좀 너무 뒷북이다, 그지?
근데 자기 먹고 싶어 했잖아.
어, 자기 막 나 임신했을 때 약 올리면서 먹었잖아.
어.
<laughs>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먹어봐. 깼다.
왜?
지금 이랬어.
너무 힘이 있었나 봐. 라율이는 엄마랑 얘기하고 싶고, 아빠도 엄마랑 얘기하고 싶고, 엄마는 너무 졸리고, 라율이 코딱지는 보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응? 아유.
잘 놀아요, 송라율.
응? 오늘 아빠랑 뭐라 뭐라 말 많이 했어?